정원사 아홉 시. 이게 손절각이 두 명이고 정원사도 초덕으로 안 좋은데 동선 낭비만 하면 안 돼요. 쟤 누구야? 못 본 척, 못 본 척. 저리로 가자. 아, 정원사야? 이 층으로 자연스럽게 가긴 할 거거든요. 한 대 때리고 은신 받고. 나이스지? 가운데 안 가네? 뭔가 이동하는 뭔가 포즈가 복 같은데? 사, 삼, 이, 일. 지금? 아니야. 나이스. 포드 덤벼. 못 본 척 바로 살리고. 아, 때려 때려. 맞아라. 나이스지. 더 와보시지. 이러면 완전 이득. 포드 무서워서 달아났죠? 안으로 들어갔나? 아, 여기는 여기로 들어가자. 환자 없고 용병 때려야 되는데. 좋았어. 이득. 그럼 정원사를 포워드는 힐 받고 여기 견제 올 거예요. 아홉 시. 환자 안 부수나? 아! 아, 그냥 지나가네. 포워드 없고. 이러면 잡기 힘든데. 궤도끼 지금 로봇밖에 안 돌려지고 있는데. 아, 아, 잠깐만. 아, 진짜 싫다, 정원사. 아, 정원사래. 포워드. 아! 기다려봐. 공 조심하고. 삼 초, 흥분 삼 초. 포워드 도망갔어. 나이스지? 약간 흥분 시간초 계산했나? 개공이 지명수배. 용병이 와야 될 거예요. 저 치료받는 중인가? 웬만하면 손절할 거거든요?
찌르자. 안 오겠지. 아, 로봇이 아니었구나. 공 써, 공 써. 바보. 가져가다가 아! 어, 빨리 눕혀야 되는데. 삼, 이, 일. 공 쓰겠죠? 은신, 아, 은신 까비. 다 쓰네. 여기가 포워드의 무덤이죠? T자 갈까? 이게 T자가, 아, T자래. 여기로 오면은 용병이라도 원 플러스 원이죠? 평타 때려줘도 원 플러스 원. 포워드 공 없고 바로 왔네? 개공아 여기다! 개공이. 아, 상태를 여섯 시 없으니까. 그치. 용병은 개구, 개구 나가겠죠? <clears throat> 자, 아홉 시 상태로 여기 살리면은 <laughs> 너 뭐해? 한 대 맞아. 한 대 맞아. 여기 안 치고 포워드 눕혀주고 하면 돼요. 그래서 아, 나이스. 포워드 때려주고 공 없어. 저거 살리나? 살리네. 로봇이 살렸구나. 어차피 올킬이 되죠? 그냥 따라가면은 끝. 아, 로봇에
살린 게 아니네? 음, 이명이 되죠? 용병이 이쯤에서 누웠을 때 여기다. 그러면은 개공이 빙글빙글만 좀 봐주면 돼요.
안 쳐주고 개구가 어디였지? 해독을 돌리고 있어? 뭐야, 어딨어? 지금 플러스 오, 지금 플러스 점수 되고 있어요. 죽여달라는 건가? 빙글은 안 도니? 아, 뭐 빨리 다음 판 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. 이렇게 귀엽게 하면은 빨리 안 죽이죠. 어디가? 개구 저긴가? 무섭지. 개구 여기야? 여기 아닌데? 너 어디 가니? 아, 여기구나. 개구 크기가 원래 이렇게 작았나? 이거 바닥 맞으면은 개구 못 나가는 거야. 오, 평타 맞으면은 개구 못 나가는 거야. 항복하나 설마? <laughs> 얘 어디가? 여기 빙글 안 돌면은 안, 안, 안 보내줘. 한 바퀴 돌아야지. 자, 빨리 다음 판 갈게요. <laughs>